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폴리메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오랜만이죠. 근데 그 오랜만인 지금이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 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이거 수월하게 잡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정확히 뭘 봐야 하는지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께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최대 오백만 원의 투자지원금 조건 없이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단순하게 돈만 보내드리는 것 아닙니다. 앞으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급등 예정 종목 다섯 개 함께 안내를 드릴 거예요. 세 개는 해외 거래소 가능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진짜 큰 수익을 위한 종목, 두 개는 업비트, 빗썸 이 위주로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끌고 갈 수 있는 일정 확실한 종목. 그럼 제가 최근에 진행한 두 가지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칠월 일일부터 안내해드리게 되었던 크로노스 코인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월 달부터 채널을 통해서 봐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려왔었죠. 그런데 가격적으로 바닥을 찍게 되었다? 이거는 놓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 이건 무조건이다. 자신 있게 작성을 해서 이거 팔월까지 오백 원 목표로 한번 보자 안내를 드릴 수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다? 우리가 꾸준하게 관찰해 왔던 그 내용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오백 원 돌파하고 오백사십 원까지 이렇게 찍었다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저랑 같이 진입해서 오백 원에만 걸어 놨더라도 자연스럽게 체결이 됐을 것이기 때문에 수익 사백 퍼센트 먹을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끝 아니죠. 다음으로 소개드린 종목은 지난 팔월 오일 날 소개해드렸던 오케이비 코인. 이 종목은 오케이엑스라고 하는 거래소에서 만든 코인입니다. 그런데 이 오케이엑스의 덩치는 업비트보다 큽니다. 그럼 한마디로 업비트가 만든 코인의 여파, 이거나 마찬가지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안 잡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때마침 거래소들에서 돈 번다라는 이야기들도 엄청나게 많이 들려오게 되었네요. 그래서 실적에 맞는 가격평가가 이뤄질 것이다. 소각 일정 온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로드맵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쭉 올라가며 이 종목도 여기에서 여기까지 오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 나오게 되었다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걸어만 놨더라도 얘도 오백 퍼센트 시간이야 조금 걸렸겠지만 이렇게 먹었네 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당장 매도를 하더라도 사백 퍼센트의 수익이 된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시겠죠. 딱 한 달 전에만 저를 만났더라도 야, 이거는 내가 먹었을 텐데. 그런데 저는 여기서 말씀드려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 이 순간에도 다음 종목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늦지 않게 함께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당장 하실 일은 단순합니다. 첫째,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보내주시고 오백만 원 지원금 받아가신 다음에 제가 드리는 급등 예정 종목 받아보신 다음에 취향껏 매수, 매도 해보시면 돼요. 이 기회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 달에 딱 세 개씩만 확실하게 먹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이를 통해서 바꿔가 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저는 바로 이전에 유월 말 칠월 초에 이거 봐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이렇게 사이클 하나 먹으면서 정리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또 언제 들어가면 되겠냐? 지금 바로 또 들어가도 되냐? 저는 아니다. 기다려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죠. 여기는 집중을 해봐야 된다. 왜? 차트가 좋아서? 아니요. 차트도 물론 나쁘지 않겠지만 상승을 만들어줄 호재가 임박하고 있거든요. 정확히는 어떤 내용이냐면 폴리매쉬 같은 경우에는 알더블유에이 관련 플랫폼이죠. 근데 점유율이 좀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온도나 체인링크가 미국 쪽에서 성과를 내는 동안 이 종목은 유럽 쪽에서 최대한의 점유율을 확보하려고 움직이곤 해왔었었거든요. 그런데 유럽은 미국보다 속도가 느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체급이 조금 작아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곤 해왔었던 거예요. 근데 최근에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 발행도 증가시키고 토큰화 증권 같은 경우에도 본격적으로 발행하고 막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전 세계가 지금 우리도 요 뒤처질 수 없다라는 분위기가 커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유럽에서도 대놓고 뭐라고 하고 있다? 가장 큰 거래소라고 할 수 있는 슈투트가르트 독일 증권 거래소에서요, 토큰화 자산 범유럽 결제 플랫폼을 공개한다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 어, 유럽 쪽에 공을 들여왔던 폴리매쉬는 이제 우리의 시간이 오게 될 수도 있겠네라고 생각을 하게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봐야 된다 안내 드린 거예요. 그러면 지금 온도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알더블유에이에 대한 엄청난 성과를 내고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면 이제 유럽 쪽에서 맞춰간다라는 분위기 몇 개만 더 나오게 하더라도 폴리매쉬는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다? 지금 자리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거고 한번 올라가면 최소 또 한번 박스권 상단까지는 가게 될 것이다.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먹을 구간이 오겠네. 단타하실 분들은 요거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근데 크게 보면 지금 역헤드앤숄더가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더리움부터 해갖고 고점에서 또 한 번의 매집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들이 한 번 더 좋은 액션을 보여주게 되면 예, 박스권 상단까지만 간 다음에 끝날까요? 상식적으로 그러진 않겠죠. 이번에 추세가 반전되면 꽤 많은 급등이 나오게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럼 난 삼십 퍼센트를 생각했는데 어, 보너스가 만들어지는데 이게 삼십 퍼센트보다 더 크게 만들어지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 아래는 예고편이었던 거고 위부터가 이제 본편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 부분도 그냥 열어놓고 혹시나 된다면 먹어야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따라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가 됐든 삼십 퍼센트라는 수익이 아래 깔려 있으면 쉽게 쉽게 이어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만 잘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렇게 하여 뭘 봐야 되는지, 폴리매쉬 지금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쭉 한번 안내를 드리게 되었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혼자는 막상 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아깝잖아요, 놓치기. 그래서 그런 분들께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저는 말씀드린 그대로 진행하고 있고 아예 정리를 해서 이렇게 리포트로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헷갈리는 게 있을 때마다 보실 수 있게 이렇게 안내드리니 그냥 뭔가가 문제가 된다, 저랑 같이 이야기도 한번 하면서 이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중심을 한번 잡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고요. 대신에 마음에 든다, 덕분에 쉽게 했다라고 여러분들 스스로 느끼시게 된다면 저는 많은 거 안 바랍니다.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안 누르신 분들 여기에서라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